자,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문제 보시면은요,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값을 계속 제곱, 세제곱, 4제곱 해가지고 이렇게 계산을 다 더하고 있네요. 자, 여러분들 이거 한번 구해볼게요. 자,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거 아무것도 안 써져 있으면은 그냥 마이너스 1일 거고요. 이거 1제곱이라는 거 생략되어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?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거 제곱되어 있으면 이거는 뭡니까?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걸 짝수번 곱하니까 부호가 뭐가 돼요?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될 거고요. 1은 몇 번을 곱하든지 항상 1일 거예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의 세제곱은 얼마가 되겠습니까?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음수를 홀수번 곱하고 있기 때문에 부호는 뭐? 마이너스. 그 다음에 숫자 1을 3번 곱하게 되면 여전히 1이겠죠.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. 4제곱 하게 되면은 부호 얼마? 플러스 숫자는 얼마? 1이 되겠습니다. 수는. 자, 이거를 쭉 해가지고요. 마이너스 1의 990번째가 되면은요. 여러분 999가 홀수죠. 그러니까 부호는 얼마가 되겠습니까? 마이너스. 그 다음에 수는 얼마? 1은 몇 번을 곱하든지 간에 1이니까 1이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대망의 마지막 마이너스 1에 1000번째는요. 1000은 짝수잖아요. 그래서 부호는 얼마? 플러스. 그 다음에 수는 얼마? 1이 될 겁니다. 자, 여기에 있는 걸로 전부 다 더한대요. 그런데 봤더니만, 자, 첫 번째 거하고 두 번째 거, 홀수 번째 거하고 짝수 번째 거를 더했더니만 마이너스 1 더하기 플러스 1이 얼마입니까? 계산하면 얼마죠? 0이에요. 그죠? 그러니까 얘 0 될 거고요. 세 번째 거하고 네 번째 거 더해도 0 될 겁니다. 맨 마지막에 999번째 거와 1000번째 거를 더해도 0이 되겠죠. 그러면 여기에 더해져 있는 건 전부 다 더하게 되면 결국 0을 몇 번 더하는 거예요? 0을 500번 더하는 500쌍이 나오니까요. 한 쌍, 두 쌍 이렇게 해갖고 총 500쌍이 나오게 될 거예요. 0을 500번 더한다는 겁니다. 0 500번 더하면 얼마예요? 그래도 0이죠. 그래서 정답 얼마가 되겠습니까? 0이 되더라 이 얘기입니다.